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은 유대 광야로 도망가 무법자 무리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부자 나발이 살고 있었는데 다윗의 부하 몇몇이 그에게 양식을 청하였지만 거절당했고 이에 부하들은 그를 치기로 작정합니다 이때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남편에게 큰일이 생길 것이라 생각하여 다윗에게 음식과 술을 선물로 보냈고 다윗은 나발의 무례를 용서합니다. 그렇게 나발은 가까스로 위험을 피했지만 얼마 후 나발은 죽었고 다윗은 그의 아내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다윗이 왕이 되어 저녁에 궁전 발코니를 거닐다가 여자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그녀를 궁전에 데려다가 정을 통하게 됩니다. 후에 여자는 태기가 있어 왕에게 알렸고 왕은 그녀의 남편이자 자신의 충신인 우리아를 전장에서 불러와 그 여자와 동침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아는 지금 한창 전쟁 중인데 자신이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며 거절하자 다윗은 그를 최전선으로 보내 결국 죽게 합니다. 우리아가 죽자 그의 아내 밧세바를 아내로 취하였으며 후에 회개하였으나 그 둘 사이에서 태어난 첫 아이는 죽게 됩니다.